오늘 아침입니다. 하늘에 양 구름이 양 가득 꼈구만. 오늘 비 올란 게 비요. 바람도 겁나게 부는구만요. 우리 삼촌 거 전기자전차요 이놈. 다 컸네, 다 컸어. 내일 모레 수확하겠네, 수확. 다 컸단 게. 이 문짝 누가 띄었대냐. 그냥 비와갖고 그냥 축 처져. 오늘은 배홍동 비빔면이요. 배홍동 비빔면 농심 4개. 열무지 좀 넣고요. 좀 넣고, 다 넣으면 너무 많다. 넣고 하나, 둘, 셋, 4개. 깨 토핑. 그리고 초장 조금 더 뿌려줘야겠어. 야채 때문에.
자, 비벼봅시다. 버무려봅시다. 맞다. 이거 특허 내야겠네, 특허.
여기에 참기름이 좀 들어가야 미끄러지라고. 참기름. 시내 갔다가 계란 2개 얻어왔어요. 안녕하세요, 밥주요. 오늘은 배홍동 이거 열무랑 막 오이랑 넣고 막 비벼봤어요. 오늘 비빔면하고 이게 어묵 국물, 오뎅 국물이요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잘 쳐다보시라 이 말이요.
와, 엄청 맛있다. 아, 건더기가 좀 더 부족한 것 같아. 와, 비빔면 맛있네. 와, 환상의 조합이다.
아, 양 많다. 아우, 짜고 나서 못 먹겠어요. 이놈만 먹을게요. 좌우지간 이거 비빔면 해서 겁나게 잘 먹긴 했네요. 맛은 겁나게 좋아요. 한번 따라해봐요. 녹화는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